아, 오늘은 화양면으로 주꾸미 낚시 나왔습니다. 여기 화양면에서 저기 슬로프에서 배를 펴가지고 여기가 지금 골창입니다. 골창. 예전에 한 몇 년 전에 여기 벨리로 타러 와가지고 많이 잡았던 데인데 최근에 이쪽이 좀 나온다고 해서 여수 돌산 말고 화양면으로 왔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출발! 해가 떴어요. 현재 시간 7시 30분. 주꾸미 사이즈 좋아요. 시작하자마자 한 마리씩 나왔습니다. 날씨가 좀 쌀쌀하네, 나와본게 실제로는. 좋습니다. 그래, 오늘 대박 한번 나보자. 어? 쭈꾸미. 아이고, 뭐야. 알쭈다, 알쭈. 와, 알찼다, 알차. 와, 알주, 알찬 것 같은데. 지금 두 대는 거치하고 한 대는 캐스팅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수심이 별로 안 깊어요. 여기가 수심이 한 3m? 3m 밖에 안 나온 것 같아요. 또 왔다. 왔어요. 아, 빠져없다. 와, 어? 아닌가? 빠져붙나? 우미. 아유, 한 마리 또 왔어. 한 마리 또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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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욕심먹이 두 개를 다 물었어. 응? 어탄기를 한번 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점프 플러스. 그냥 떼어놔. 떼어놔요. 쭈꾸미가 왔어요. 이렇게 왔습니다. 니도 왔냐? 안 왔냐? 배가 좀 빨리.
캐스팅이 되겠네, 여기 나네.
어우, 사이즈 크다. 톡톡 살짝살짝 톡톡 치고 살짝살짝 좀 놔뒀다가. 아,
어이씨, 또 힘이. 자,
뭐요?
물에 닿으면 반짝반짝해.
물에 담으면?
응.
이런 것도 있어. <laughs> 오, 좋겠는데? 일단 한번 써봐야겠다. 또 이따 하나 터지면 끼갖고 한번 해봐야 돼. 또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또 나온 구간이다.
나오면 구간이 계속 나오고 또 안 나오면 또 안 나오고 그래. 좀 구간이야. 이쪽은 나오는 구간이야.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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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베이트도 왔다. 오, 뭐야, 왜 이리 무거워.
갑오징어다. 와이.
오! 오! 대박. 사이즈 겁나 큽니다. 와, 이거 거세기야. 알주야, 알주. 된다. 지금 수온이 와 11도. 11도로 떨어졌어요. 여기 수심은 4.4m입니다. 와, 수온이 많이 떨어졌네. 11도면. 엊그저께 13도였는데 또 한 2도 정도 떨어진 것 같아요. 달아볼게요. 물에다가 달면 반짝반짝 빛이 난대요. 여기다 뻥 때리다가 한번 달아갖고 어디 봐보고.
반짝반짝하네.
반짝반짝하네. 반짝반짝해. 먹고 살자고 있는지. 아침은 삼각김밥입니다. 왔네. 왔네. <laughs> 진짜 반짝반짝 왔네. 삼각김밥 먹으려고 했는데, 와, 진짜 금갑다. 이거 반짝반짝 달았거든요. 바로 물었어.
물이 저기다 싸웠어요?
아, 효과가 있나봐. 물속에 들어가면 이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빛이 난답니다. 오, 달고 나서 바로 잡았어, 말이야. 삼각김밥 하나 먹고. 와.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졸라 커. 와, 작은 물만 해. 그래, 이렇게 큰 놈들 나와야지. 아, 근데 너무 간간히 나와서. 우리 안 갖게 캐스팅을 해갖고 멀리 던져갖고 끌어와야 되겠네. 한 마리 더 왔어요. 이러면 좀 작아. 툭툭 쳐, 툭툭. 툭툭 치고 기다리고, 툭툭 치고 기다리고. 사이즈 크다. 와, 사이즈 크다. <gasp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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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사이즈 커.
낙지만 해, 낙지만 해. 오늘 어군 탐지기는 디퍼 처프 플러스 2. 여기 수심은 원래 아까 4.4m 였는데 지금 거의 간조 시간이 되니까 3m 밖에 안 나옵니다. 수온은 13.4도 현재. 오늘 장비는 캐스팅은 블랭크웍스 프로젝트 에깅 832M, 릴은 크레만 캠픽, 베이트는 쭈갑대에다가 크레만 A7, 라인은 둘 다 1호 감았습니다. 1호. 쇼크리더는 4호 감았습니다. 4호. 뽕돌은 캐스팅은 4호, 베이트는 8호. 아, 좋습니다. 갯바위 나오신 분들도 있고. 한가해요, 조금. 와, 전망 좋아. 한 마리 왔어요. 아, 멀리서 왔어, 멀리서. 한 마리 또 왔어요. 깨끗해, 완전히. 작은 사이즈는 왜 작냐, 여기는. 뒤로 더 빠져야 되나? 작다. 아이고, 한 10분, 20분에 한 마리씩 한 마리 또 왔어요. 왔다.
오, 크다. 위에다가 또 한 마리 물었네. 진심이, 진심, 진심 좋아. 네 물인데 오늘 왜 안 가? 왔어. 또 나온다. 나온 사이즈들이 그래도 다 좋네. 너무 좀 작냐? 왔다. 있네. 작냐? <laughs> 왜 이렇게 여기는 작대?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왔다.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아, 무지개입니다. 무지개. 연한 무지개. 둥실하게 햇볕 삥 둘려 주변으로. 아, 멋있다. 영상 껐는데 마지막에 한 마리 더 왔어요. 사이즈 봐봐. 사이즈 엄청 커요. 봐봐요. 보여줄게요. 보여줄게요. 여기 사이즈 얼마나인지. 와, 버거워. 대물이에요, 대물.
와, 문어다, 문어.
우와, 문어다, 문어. 문어다, 문어.
아유, 문어.
보셨습니까? 사이즈? 1커요, 1커. 한 100g 넘어갈 것 같아요, 사이즈가. 우와, 죽인다, 죽여. 아, 진짜 크다. 이만해요. 문고미. 아, 크죠? 진짜로, 진짜로 이제 그만 촬영하고 마칩니다. 빠이빠이. 두종 잡았어요.